게임 못하는 남자 홍트라.
훈트라 좋아요 부탁.
구독과 댓글 부탁 부탁.
마리오 10,
마리오가 10이 있고 마리오 12가 있고 14가 있는데 이거 분명히 중국 짝퉁 마리오가 아닐까.
12, 14. 일단 10부터 눌러보고.
10 들어가 볼게요. 역시 중국산 짝퉁이네요.
어우, 왕마리오.
뭐죠 이게?
왕마리오 나왔어, 왕마리오.
누가 하는 거죠 지금 이거?
아, 본인이 하는 거죠? 1인용 게임.
제가 하는 거 아닌데? 저 안 움직이고 있어요.
아, 일단 그 스토리가 가잖아요, 스토리. 스토리가 가야 시작하는 거겠죠?
와, 마리오가 주먹질을 발차기를 하네요.
아, 이거 아까 그 게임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킹마스터. 칼 들었어, 칼 들었어.
재밌다 이거. 재밌는데요?
아까 킹마스터랑 어떤 타격감이 이게 더 낫나요?
이게 훨씬 나아요.
아.
중국 애들이 마리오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구나. 마리오 짭인데 괜찮네요.
뭐야, 안 죽네?
죽는 게 아니라 느려질 뿐이에요.
아하.
죽진 않고 느려지네요.
마리오가 그 왕마리오 먹은 느낌이군요, 요게.
마리오가 코가 엄청 커졌어요.
뭐 개구리가 다도 안 죽네, 개구리. 저 개구리 뭐 <laughs> 어떻게 죽이라는 거지?
아, 개구리 때리니까 개구리가 국수를 뱉어요.
아하. 아, 피 찼어요, 피 찼어.
뭐지 이거?
피. 아, 손오공인가요? 갑자기 손오공처럼 되네.
야, 갑자기 크릴링이 나오네. 아, 점프 계속 뛰어가지고 구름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 25, 24, 23. 저 숫자는 뭘 의미할까요? 아니, 올라가는 건가?
아닌데 이게 뭐죠?
그냥 보너스판인가?
뭐 먹는 것도 없고?
보너스판인가 봐요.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이게 뭔지도 모르겠네요.
옛날에 뭐 이런 게임은 없었으니까 이런 거 기억도 안 나는 게임.
야, 이거 마리오라고 하기에는 되게
마리오 10. 그냥 보너스판이네요. 구름 먹기 보너스판. 그죠?
먹은 것도 없는데. 아, 이제 바닥에 떨어지면 죽어요.
한번 죽어봐요.
한 번이요?
네, 한번 죽어봐요.
아, 엉덩이 아프다고 바로 뛰어오르네요.
아니, 그냥 피만 나, 피가 지금 6개인데 하나 가네, 하나. 피가. 발차기로 저 국수 주는 아이. 뭘 먹은 것 같은데 뭐가 반응이 없네.
허이!
어휴, 호랑이를 그냥 맨손으로.
맨손으로 어우.
저 호랑이 센데요? 피 한 칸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끝판 못 가겠는데요? 아, 죽을 때도 되게 리얼하게 죽네요.
아하. 호랑이한테 물려주고. 요거는 가끔 한 판씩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이제 여기서 끝낼게요, 이 게임은. 우리 이제 훈트라님이 이거 편집을 잘 하셔야지.
마리오 12. 마리오 12.
마리오 12.
편집할 것도 없어, 이거. <laughs> 마리오 12.
네.
이건 뭐죠?
1P.
2인용인가? 아, 2인용이 안 나오네요. 아이, 고고.
와, 야, 중국 애들이 마리오 짭을 만들었구나.
이거는 뭐지?
이거는 요리하는 건가? 뭘 바꾸는 건가? 아, 테트리스처럼 뭐 맞추는 거네요.
아, 약간 테트리스 쿠키 이런 거네요.
아, 이거 푸는 거구나, 푸는 거. 퍼즐 푸듯이. 아, 못 깬 건가요? 아, 저 위에서 하트가 하나 날라오네요, 하트. 아, 이게 옆에서 차는군요, 못 깨면.
와, 이거 빡센데요?
아, 요거는, 어허.
그렇지.
아, 저 옆에 저거를 다 채워야 되나봐요.
네.
도너츠랑 뭐 초콜릿 같은 거랑 쿠키랑 하트랑. 아, 두 개씩 맞춰도 되는데. 위로 바꿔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깼어요. 아, 이게 마리오인가? 그냥 마리오만 나오면 다 마리오 게임이네. 마리오가 저거 뭐야, 셰프 모자 쓰고 나오니까 마리오구나. 역시 중국 애들 대단해.
이게 뭐 마리오인지 뭐 코주부인지 모르겠네. 요건 요런 퍼즐 게임이라는 거.
그냥 퍼즐 게임이네요.
요거는 여성분들이 좋아하겠네.
이거 여성분들도 이런 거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여성분들. 여성분들 요런 거 좋아하는 사천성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요즘에, 아, 그분들 근데 이거 좋아하기는 너무 극악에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 좀 게임이 그러네요. 거시기 하네요, 되게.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걸로 넘어가죠.
이거, 아우, 이거 안 걸리겠어요.
오늘은 좀 빨리빨리 넘어가 줄 것 같은데요.
네.
마리오 14?
마리오 14, 와,
마리오 14.
이것도 중국산이죠. 와. 이번에 마리오가 몽둥이를 들고 나오네요.
마리오 14. 아우.
와, 장풍을 쏴, 마리오가.
마리오. 마리오 시리즈에 요런 거가 있었나?
와. 여러분들 마리오, 이런 마리오 본 적 없으실 거예요, 아마. 저도 처음 보는데.
저 열쇠 뭐 있는데 열쇠 한번 먹어보죠. 저 열쇠.
그러니까 그거 먹으려고 제가.
열쇠 한번 먹고. 열쇠 하나 있으니까 어디 들어가야 되겠죠? 아, 저기 들어가는 데 있네, 여기.
네,
밑에. 아, 그냥 문을 그냥 까는 거구나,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먹는 거네요.
뭐야?
뭐죠, 이게?
어허. 이야. 요즘에 뭐지? 항아리 게임 같은 느낌인데, 항아리 게임 같은 느낌?
와.
괜찮네.
어떻게 이렇게 한 거지?
항아리 게임 같은 느낌으로. 벽 타고 올라가기. 아, 이것도 에너지 게임이군요, 에너지 게임.
와, 이것도 에너지예요. 와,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게, 야, 신기하네요.
에너지 게임.
게임 되게 못하죠? 뒤지게 못하죠, 게임 지금. 열쇠 안 먹을래. 먹고 싶지도 않다.
열쇠 먹어야 저거 따고 나가죠. 갇혀있는다니까, 거기? 열쇠를 먹어야.
아.
저 덤블링 같은 걸로 타서. 아! 아, 계속 죽겠네. 옆으로. 글로 가면 안 돼. 아, 이거 하기 싫은가 보네. 아, 게임 하기 싫은가 봐.
네?
말을 좀 하세요, 말 좀. 게임 하지 말고.
아니, 게임이
아니, 리뷰를 해야지, 이 사람아. 게임만 하나? 어?
할 말을 없게 만들어서 게임이 열쇠를 제가 먹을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열쇠를 먹든가, 이 사람아. 아, 반대쪽으로 가야지, 이 사람아. 반대쪽으로 처음 왔던 길로 가야죠. 쪽쪽쪽 가봐요, 쪽쪽. 그렇지.
오케이.
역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에너지 2칸 남았는데, 알았어요.
네.
이제 뭐 죽을 일만 남은 거죠.
이거 어떻게 기어 들어가지?
달려와서 쪽 미끄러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자, 여기까지 이 게임. 와.
달려와서 한번 쪽 미끄러 한번 보죠. 슉! 안 되네.
이게 안 돼요.
슬라이딩처럼 뭐, 버튼을 눌러야,
아. 이게 또 이런 기술이 있네. 근데 마리오 얼굴이 자꾸 바뀌어요, 희한하게.
올라, 올라. 오.
아, 중국에서 나름 잘 만들었네요.
저런 거.
아.
그 애들은 그래도 한 6살 정도면 뭐, 재밌어 하지 않을까.
제가 이거를 제 친구 아들내미들 사줬거든요. 아, 욕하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이거 사주고도 못 먹겠어요, 이제 이 게임.
아, 요거 하나 사줬어요?
네. 친구 아들이 초등학교 2학년인가 해서 한번 사줘봤죠. 집에서 술 먹지 말고 좀 아들이랑 게임하라고.
아마 그 N사 거 사달라고 난리 날 거예요, 아마.
아, 닌텐도요?
N사. <laughs>
근데 왜 자꾸 여자로 바뀌지? 아, 나름 이게 또 이게 있네. 버튼을 누르니까 문이 열려요.
그렇죠.
야, 이거 나름 퍼즐, 야.
그래도 나름 그 심오하게 만든 게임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나름 중국인들이 신경 써서 만들었네요, 게임을.
요거는 딱 두 번 죽으면 끝나는 걸로.
네.
뭐 우리가 뭐 끝판 가는 건 아니니까.
빨리 죽고 싶어요, 지금. 그래도 최대한 버텨볼게요.
<laughs> 버티지 말아요. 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위로. 곧 죽겠죠? 너무, 아니, 곧 죽겠죠? 아유, 오, 쟨 뚫고 쏘네.
왜 이거 안 움직이지?
버튼을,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쟤 무서운 또.
이게,
문어가 불 쏘는 문어. 이야.
야, 제가 저를 여기
이제 이거 좀 점프해서 올라가야죠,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야, 이거 나름 이게 퍼즐 방식이네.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아, 이게 조금 빡세네. 어휴, 죽었네.
아, 열쇠 먹는 순간 죽었네요.
끝났네.
끝났네. 좋아라. 너무 좋다.
요것도 한 1시간 정도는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하면. 정신없이 그냥.